자, 마이너스 1,0과 2,3을 지나는 포물선이 있는데 x에 관계없이 얘를 만족한대요. 이 말의 의미를 해석을 하면 어떻게 하나? F의 2 빼기 x가 항상 fx다. 이거는 뭐 예를 들어 0에서 x를 더했을 때의 y값이 이게 fx잖아. 2에서 똑같이 x를 뺐을 때의 y값과 항상 같대요. X가 어떻게 변하더라도. 이 말의 의미가 얘가 x는 어디에? 1에 대하여 대칭인 모양이더라 라는 거죠. 즉 포물선이 2차 함수니까 축의 방정식이 x는 1이다 라는 얘기예요. 자, 그래서 얘는 축의 방정식이니까 첫 번째가 그냥 y는 a의 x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b 해놓고 여기에 집어넣어서 문자 ab를 구하면 돼. 근데 그러려고 하니까 굉장히 아까운 게 하나 있어요. 여기가. 마이너스 1,0이 아깝다는 거야. 마이너스 1,0이니까 마이너스 1,0이면 x는 1의 대칭이니까 여기 관계 2관계니까 여기 2를 넣으면 3 넣으면 0이잖아. 그래서 1,4, 마이너스 1,0과 3,0을 지나는 포물선이네. 따라서 이렇게 풀지 말고 나는 이렇게 풀고 싶어요. 왜? x 절편을 알고 있으니까. 여기에다가 2,3을 대입하면 3은 2 넣으면 3, 2 넣으면 마이너스 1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. 그러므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, x 빼기 3. 이렇게 푸는 게 최선이지 않을까. 일단 여러분이 알아야 될 것은 이 점의 좌표가 얘가 뭐야? x는 1의 대칭이네. 포물선이니까 축이 x는 1이구나 라는 것을 확인한다. 그 다음에 얘를 이용하면 되죠. 물론 이거 말고 그러면 마이너스 1,0을 지난다가 아니고 2,3을 지나면 어디? 축이 1이니까 0,3을 지난다와 똑같은 표현이잖아. 그래서 2,3, 0,3, 즉 fx에서 3을 뺀 거의 근이 2와 0이다 해서 a 한 후에 얘를 집어넣어도 돼요. 0 넣으니까. 마이너스 1 넣으면 0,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1 해서 a는 마이너스 1 해서 여기 마이너스 1 넣고 넘겨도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. 얘는 연립하기가 좀 싫었다. 그래도 관계는 없고.